저기 체험 사례 네, 들어가겠습니다.
천사네.
네, 예, 강홍주 천사님의 체험 사례입니다.
뇌에 꽈리가, 뇌에 꽈리가 있다고 그랬지.
정형외과에서 뇌에 수술 안 하면 큰일 난다고. 예, 꽈리가 있어서 큰일 난다고 그래가지고서는 수술 날짜 잡아놓고
저 사람은 뇌에 꽈리가 있어가지고 터진다고 수술 안 하면 큰일 난다 했던 사람인데 내가 줄여버렸지. 네, 줄여버렸어.
이틀 만에 제가 여기
날짜 잡아놓고 이틀 만에 하는 후에 왔죠?
왔어요.
그래갖고 내가 없앴다고 그랬지.
그래가지고 없앴다고 그러셔서 그 다음부터는 안 하고, 수술 안 하기로 하고 굉장히 제가 건강해졌어요.
좋아졌지.
예, 11월 3일 날 수술 날짜예요.
날짜인데 그걸 내가 못하게 했어.
네.
그래서 안 했거든.
대신에 에너지 주시고.
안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줄게 다시 오라고 막 그러는 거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가고.
그 내가 이제 꽈리를 고쳐줬는데 증상이 싹 없어졌어.
네.
그리고 불로유를
아, 네.
불로유 저 이틀에 한 병씩 먹어.
이틀에
양쪽에 많았는데 다 없어졌어.
하지정맥도 싹 없어졌어. 이게 하지정맥이 우리나라 역사 이래 하지정맥류가 싹 없어진다는 말을 우리는 많이 듣죠. 불로유를 음식을 먹고 하지정맥류가 싹 없어진 예는 우리 거밖에 없어. 이거는 혈관이 그만큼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걸 말의 목에 있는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에? 엘라스틴 있죠? 엘라스틴과 유사한 게 뭐라고? 콜라겐이죠? 그럼 콜라겐은 엘라스틴의 몇백 배야. 탄력이. 그죠? 콜라겐은 양을 말하는 거고 엘라스틴은 질을 말하는 거야. 알겠죠? 콜라스틴은 양을 채워줘야 돼. 공간을. 콜라스틴은 양적인 걸 말하는 거고 고무줄이 질긴 거는 뭐야? 혈관이 질긴 거. 이거는 엘라스틴이야. 엘라스틴은 양을 채워주는 게 아니야. 얼굴이 붓 꺼진 거 뭐 채워주는 게 아니야. 혈관의 끈기를 강하게 해주는 거야. 아, 어떤 사람은 배 안에 동맥이 커져가지고 애밴 것처럼 불룩한 사람 있지? 그게 뻥 터져. 대동맥이 터져가지고 배 안에 복부 대동맥. 그게 확장돼 있는 사람 많아요. 엘라스틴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쪼그라들어. 근데 엘라스틴을 불로유 먹으면 좋아지지? 그럼 그게 동맥류가 쫙 쫙 정맥류가 싹 없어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청소되죠? 아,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 암흑물질이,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이 들어갔다 하면은 끝내버리는 거예요. 아시죠?
그 다음에 거기에 플러스 요인이 뭐냐? 마음이야. 마음이 그걸 먹고 나고도 아, 이게 될까 안 될까 이런 마음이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아, 내가 이번 이걸로 인해서 우리 애가 저 시험에 붙을까 안 붙을까? 이걸 사면 엘라스틴이 들어갔는 불로유를 먹었는데도 효과가 적을 수가 있어. 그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우리 교감신경을 흔들어. 맞아, 맞아. 그 마음이 평온하면 교감신경이 안정이 돼. 근데 마음이 불안하면 교감신경이 항진을 하겠지, 불안해서. 교감신경이 항진하면은 혈관이 압축을 받는 거야. 압박을. 혈관에 염증이 생겨버려. 혈관 염증 지수 올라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혈액이 힘이 들어. 맞죠? 그러니까 교감신경은 결국은 당뇨병 비슷하게 만들어버려요. 담배 많이 먹고 술 많이 먹은 사람처럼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을 아무리 좋은 걸 먹었더라도 마음도 편안하게 가져야 물질과 정신이 하나가 되는 거야. 그때 기적이 저 할머니 같이 일어나. 없어졌다는 건 이 혈액이 전부 좋아졌다는 거야.
이 다리를 이렇게 저녁에 뻗고 자잖아요. 이렇게 올리려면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요새는 굉장히 부드럽게 다리 올리고 뻗고 해.
하지정맥 있을 때는 내리고 막 이게 되는 거야.
그냥.
그때 하지정맥이 막 튀어나와 있었는데 싹 없어져.
예. 축하합니다.
천사님.
천사님.
금년 10월 달에 제 머리에 꽈리가 있었습니까?
금년 10월 달에 제 머리에 꽈리가 있었습니까?
있었지.
있었습니다.
꽈리가 있었지?
예.
지금 이제 봐야 돼.
네.
천사님.
천사님.
지금 제 머리에 꽈리가 없어졌습니까?
지금 제 머리에 꽈리가 없어졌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지금 제 머리에 꽈리가 있습니까?
지금 제 머리에 꽈리가, 천사님, 지금 제 머리에 꽈리가 있습니까?
천사님. 아무 힘이 없죠. 없어요. 그럼 병원에 가서 확인해야 되나? 꽈리가 없어져 버렸지? 네. 표가 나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돈 드니까 안 해.
아니, 하지정맥류가 없어졌다는 건 이 혈관이 깨끗해진 거예요.
네, 피가 깨끗해졌다 소리야.
잘 들으세요.
네.
하지정맥류를 수술해놓은 거 보니까 국수 공장에서 시뻘건 국수를 뽑아놓은 것 같아. 엄청 두꺼워요, 그게. 녹았어요? 저거 먹고, 그 저 다리에 있던 그 꾸불꾸불 타고, 그게 막 이렇게 아주 S자에 뭐 코스가 많아. 드라이브 코스처럼. 그렇게 우글우글 해가지고 막 이게 불적정하게 얽혀 있던 게 없어져 버렸어, 혈관 자체가. 말끔해져 버렸어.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그게 뭐의 힘이야? 암흑물질. 암흑물질, 암흑에너지가 인체에 처음 들어간 거야.
알겠죠? 그 뭐 내 말을 여러분들은 알잖아. 근데 못 본 사람들은 설마 그럴까? 근데 실제입니다. 그래요.
네.
약도 안 먹고 좋잖아.
네.
불로유
약 안 먹고 불로유만 먹고 병원에서 약 주는 거 그전때 있었는데 안 먹어.
안 먹어.
축하드립니다.
네. 저것 때문에 또 내 병원 의사한테 맞아 죽게 생겼네. 남의 밥그릇을 침해하면 안 돼요. 그런데 저 사람이 뇌 수술이 장난이 아니잖아. 맞죠? 하지정맥류 수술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저걸 쉽게 고쳤으니까.